네, 안녕하세요. 소속팀명과 학년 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저희는 저기 수원 삼성 블루윙즈 화성점 지금 삼 학년 친구들입니다.
네.
네.
지금 경기를 삼 점 모두 다 승리를 하셨어요.
네.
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승리를 다 하시게 되신지 특별한 지도 방법이 있으신가요?
저 이 대회를 준비하기 위해서 한 이 주 정도는 좀 우리는 이렇게 플레이하자고 좀 연습을 좀 많이 했거든요.
네.
아마 그게 아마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던 비결인 것 같습니다.
그럼 아이들이 잘 따라와줬나요?
네, 아이들이 생각보다 <laughs> 너무 잘 따라줘가지고 운도 좀 따른 것 같고요.
네. 어, 지도하는데 뭐 힘드셨던 점은 없으셨어요?
네. 이제 보신 아시다시피 좀 많이 까불어요, 아이들이.
음. <laughs> 네.
좀 그렇긴 하지만 어, 애들이 워낙에 축구를 좋아하고 순수하고 이래가지고 네, 열심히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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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남은 경기 어떻게 또 임하실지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, 나머지 경기도 이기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고요.
네. 네.
이렇게 공격을 많이 못했던 친구는 또 좀 공격 좀 더 시켜주고 좀 서로 이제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와서 참여해서 각자 포지션에서 이제 성적 자기가 이제 실력을 향상시켜야 되니까 골고루 기회를 주기 위해서 이제 앞으로 경기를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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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마지막으로 열심히 우리 뛰어줄 선수들에게 또 힘찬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, 우리 아이들 사랑한다. 화이팅!
네, 지금까지 수원 삼성?
네.
불, 네, 수원 삼성 블루윙즈 화성점 감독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
네, 수원 삼성 블루윙즈 화성점이요.